안녕하세요. 유미쌤입니다. 오늘은 명제의 증명과 절대부등식에 대해서 공부를 해볼게요. 엄청 가볍게 할 생각입니다. 일단 명제를 증명하는 방법 중에 두 가지를 소개하려고 해요. 다른 방법도 있겠지만 지난 시간에 3단 논법도 언급을 했지만 오늘은 귀류법과 대우법으로 증명하는 걸 한번 보이려고 합니다. 먼저 귀류법에 대해서 설명을 하면 명제 P이면 Q이다 라는 명제를 증명한다고 할 때 이게 사실이라는 걸 증명하고 싶어. 근데 이 결론을 부정하는 거예요. 아, 그래. 이 명제가 참이 아니라고 치자. P인데 Q가 아니라고 치자. 그러면 모순이 발생한다 라는 걸 보여서 이것 봐. 이 결론 Q가 될 수밖에 없지 라고 납득시키는 방법이에요. 한번 같이 살펴봅시다. 명제, 가장 큰 자연수는 존재하지 않는다 가 참임을 증명하시오 라고 하면 다른 친구가 못 믿겠다고 해. 아니, 이게 왜 진짜야? 가장 큰 자연수는 존재하지 않는다고? 나는 못 믿겠는데? 라고 하면 자, 가정을 하는 거야. 알았어. 그러면 네 말대로 가장 큰 자연수가 존재하지 않는다를 부정해서 존재한다고 하자. 가정하자. 이렇게 되는 거야. 가장 큰 자연수가 존재한다고 하자. 그러면 자, 이 가정에서 출발합니다. 그러면 그 가장 큰 자연수를 n 이라고 할게. N이라 하자. 자, 이 가정에서 출발한 거예요. 그러면 n 플러스 1을 살펴보자. 1은 자연수 더하기 1이기 때문에 n 플러스 1은 자연수가 맞고 이고 또 이 n 플러스 1은 n보다 크다. 그렇구나. 맞는 말이죠. 자연수 더하기 1은 자연수이고 n 플러스 1은 n보다 크잖아요. 다 맞는 말. 그러면 어떻게 모순이 발생해? 아까 가장 큰 자연수가 n이라고 했잖아. 가장 큰 자연수가 존재한다고 해서 그 가장 큰 자연수를 n이라고 했는데 이 n보다 더 큰 자연수가 등장을 했잖아요. 자, 엄청 자세하게 써보면, 자, 이것은 n이 가장 큰 자연수라는 이 문장라는 것의 모순이다. 자, 모순이 발생했어요. 애초에 이 모순은 왜 발생한 겁니까? 이거를 부정해서, 존재하지 않는다를 부정해서 생긴 모순이잖아요. 그래서 완성을 어떻게? 따라서, 자, 이걸 부정한 건 잘못됐어. 따라서 이 명제는 참이다. 가장 큰 자연수는 존재하지 않는다. 네, 이상하게 써졌어. 이렇게 완성할 수 있습니다. 이거를 증명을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옆에 뭐 친구나 동생을 앉혀놓고 납득시킨다고 생각하면서 이야기를 해보면 좀 편하게 받아들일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건 꼭 수학만이 아니고 어디 논리 이런 데서도 등장을 하니까 한번 살펴보시면 좋겠습니다. 귀류법 다시 강조하면 결론을 부정해서 그것이 모순이라는 걸 보이는 거예요. 그래서 원래의 명제가 참이다 라는 걸 보이는 거죠. 그 다음 대우법 이야기하겠습니다. 대우법은 자, 같이 P이면 Q이다 라는 명제를 증명하고 싶은데 이게 좀 힘들 때, 쉽지 않을 때 어떤 방법을 쓴다? 이 명제의 대우명제, not Q이면 not P이다. 요 명제를 증명해 보이는 거죠. 이 명제와 이 명제는 참 거짓을 같이 하는 한 배를 탄 사이기 때문에 요것을 증명해서 원래 명제를 증명한 것으로 칠 수도 있는 거예요. 그쵸? 자, 이 명제를 살펴봅시다. 두 실수 A, B에 대해서 가정 A 플러스 B가 무리수이면, 얘를 P라고 봅시다. 가정 이면 A 또는 B가 무리수이다. 얘가 결론 Q가 되는 거죠.
오, 이거 잘 와닿지 않아요. 그래서 이것의 대우 명제를 한번 표현해 볼게요. 그 전에 천천히 not P 살펴봅시다. Not P를 한번 표현해 봅시다. A 플러스 B가 무리수다. 그럼 무리수가 아니다. 자, 무리수가 아니다라는 말은 무슨 말이에요? 자, 우리 실수는 딱 갈라져 있어요. 유리수 아니면 무리수예요. 그러면 무리수가 아니라는 건 A 플러스 B가 유리수라는 말이죠. 또 not Q도 표현을 해 봅시다. A 또는 B가 무리수이다를 부정을 하면, 자, 무리수를 부정하면 유리수가 된다는 것까지는 됐고, 또는은 뭘로 바뀌어요? A 그리고 B가 유리수이다. 이렇게 됩니다. 자, 각각 부정을 시켰고 다시 본 명제, 대우 명제를 한번 표현을 해볼게요. 자, P이면 Q이다의 대우는 not Q이면 not P이다. 다시 쓰면 A 그리고 B가 유리수이면 A 플러스 B가 유리수이다. 자, 이 문장 살펴봅시다. 유리수, 유리수. 유리수 더하기 유리수는 유리수이다. 아, 이거 우리 언제 배웠지? 당연히 유리수를 처음 접할 때 배운 당연한 사실이잖아요. 이 대우 명제가 참이기 때문에 자, 이게 서술형이다 라고 생각을 하면, 자, 대우 명제가 참, 자, 이것은 참입니다. 우리가 유리수 처음 도입할 때 배웠던 참인 명제, 참이기 때문에 자, 여기 주어진 명제도 참이다. 이렇게 마무리하면 되겠습니다. 여러분 스스로도 좀 납득이 되셨죠? 해서 지금 간단하게 귀류법하고 대우법으로 명제 증명하는 것 보셨습니다. 또 다른 증명도 있는데 뭐 그냥 다이렉트로 가는 거 P이면 Q이다를 처음부터 착착착 밟아서 보여주는 방법도 있고 하니까 다른 다양한 증명도 좀 찾아보시고 따라서 해보셨으면 좋겠어요.
그 다음 3번, 4번은 절대부등식 중에서 선생님이 제가 산술기하 평균만 들고 와봤어요. 산술기하 평균을 어디 다른 데다가 여기다가 해볼까? 한번 여기다 따로 소개를 해볼게요. 절대부등식도 사실은 엄청 여러 가지가 있는데 좀 학생들이 기피하는 분야라서 제가 다른 건 진짜 진짜 몰라도 이거 하나는 꼭 들고 가자라는 마음으로 들고 왔어요. 산술기하 평균. 이 절대부등식의 이름이 그런 거고 이 이름보다 식을 잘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두 실수, 실수 A가 0보다 크고 B가 0보다 크면, 자, 이 조건 꼭 필요합니다. 양수인 두 AB에 대해서 자, A 플러스 B는 2루트 AB보다 항상 크거나 같다. 다른 꼴로 기억하실 수도 있지만 실제로 써먹기에는 이 꼴이 가장 편하기 때문에 가장 편한 꼴로만, 자, 요식 꼭 기억해 둡시다. 아, 증명을 할까요? 자, 증명하겠습니다. 양수인 두 실수에 대해서만 둘 다 양수기 때문에 이 수는 0인 거 뺐네. 그냥 둡시다. 자, A, B 양수인 거 둘이 곱하면은 양수, 거기다 루트 씌우면 양수, 그러니까 항상 0보다 크죠. 이런 애들에 대해서 이거 자체를 보이는 게 힘들 수 있기 때문에 어떤 식으로 보일 거냐면 실수의 성질 중에 x로 들고 올게요. 자, 요것이랑 제곱의 대소관계가 같습니다. 그래서 양변을 제곱해서 양변을 한번 제곱을 해보겠습니다. 해서 빼보겠습니다. 자, a 플러스 b의 제곱에서 2루트 ab의 제곱을 뺀 것이 0보다 크다라는 것을 보이면 나는 이 부등식을 증명한 게 되는 겁니다. 자, 전개해 볼게요. 마이너스 4 루트 ab 제곱하면 ab. 지금 양수라서 다 가능한 일이에요. 더 깊게 생각해 보실 분들은 질문 주시면 되겠습니다. 이렇게. 그러고 보니까 이거 a-b의 제곱이잖아. 그렇구나. 그러면 실수의 제곱은 항상 0보다 크거나 같죠. 아, 여기도 이렇게 볼 수 있는 거구나.
자, 따라서 a 플러스 b는 항상 루트 2 루트 ab보다 크거나 같다 라고 한번 식으로 보여봤어요. 이때 꼭 챙길 게 이 등호는 언제 성립하는 거지? 이 등호는 이거 잘 챙겨주셔야 됩니다. 단 등호는 a-b의 제곱이 0일 때, 그러니까 a가 b일 때 성립하는 겁니다. 만약에 a가 b인 상황이 벌어질 수 없다면, 다른 문제 상황에 갔을 때 a가 b인 상황이 벌어질 수 없다면 이 부등식에서 등호는 들어갈 수 없는 거예요. 예를 들어서 문제에 가서 좀 더 이야기를 해볼게요. 자, 이 문제로 봅시다. 3번 문제. 자, A가 0보다 크고 B가 0보다 클 때 사실 상황을 산술기하 평균을 써야겠다라는 상황을 눈치챌 수 있는 힌트가 있어요. 꼭 뭔가 범위를 줘. 이렇게 뭔가 0보다 크다. 꼭 0이 아닐 수도 있지만 뭐가 크다라는 조건을 주고 또 질문 자체가 최소값이 뭐게? 뭐 범위를 구해봐 라고 나온단 말이에요. 일단 문제를 풀어야 되기 때문에 진행을 해봅시다. 여기서는 잘 모르겠고, 자, 이거를 준식이라고 합시다. 준식. 자, 준식이는 전개를 해보면, 자, A랑 A분의 16 곱하면 16 더하기 AB 더하기 AB분의, 자, 이쪽 보이죠? 64, 그 다음에 이쪽 더하기 4. 정리해보면 16이랑 4랑 더해서 이렇게 되고 AB 더하기 AB분의 64 나왔죠. 이때 산술기하를 생각해야 되는 거예요. 아, 둘 다 0보다 크니까 얘도 양수, 얘도 양수고 둘이 그냥 보통 사이가 아니고, 아, 둘이 뭔가 곱해서 문자가 없어질 수 있는 식이야 라는 걸 보셔야 돼요. 아, 산술기하 평균 써야 되겠네. 부등식. 얘만 따로 빼올게요. 처음에 안 익숙하신 분들을 위해서. 자, 얘를 살펴볼게요. 둘 다 양수니까, 자, 마음속에, 자, 여기 산술기하 제가 아까 뭐라고 뒀지? AB라고 뒀구나. XY라고 둘 거야. 자, 마음속에 얘가 A, 얘가 B인 거예요. 그러면 자, 얘는 항상 커, 크거나 같아. 2 루트 곱하기 이거 이거. 둘이 곱하면 뭐예요? AB, AB 위아래로 없어져서 64만 남잖아요. 더 정리해보면 루트 64는 8이니까 2, 8에 16.
아, AB 더하기 AB분의 64는 항상 16보다 크거나 같아. 근데 질문은 범위를 구하라는 게 아니고 최소값을 구하라고 했잖아요. 아, 그러면 AB분의 AB분의 64의 최소값은 16이야 라고 속 편하게 대답하시는 게 아니고 사실 끝까지 조건을 챙겨야 돼요. 아, 등호는 언제 성립하지? AB가, 자, 왼쪽 덩어리가 오른쪽 덩어리랑 같을 때 1대 성립. 그러면 이때는 또 언제야? 더 정리를 해보면 AB의 제곱이 64일 때 성립. 이건 또 뭐야? AB가, 자, 제곱이 64면 AB는 뿔마 8이잖아요. AB가 뿔마 8일 때 성립. 근데 문제에서 둘 다 양수기 때문에 마가 있을 일은 없죠. 마이너스는 아니고. 그러면 AB가 8이 될 수 있겠죠. 요 조건 자체에서 뭐 다른 제약을 두지 않았기 때문에. 그래서 AB가 8일 때 AB 플러스 AB분의 64는 최소값 16을 갖는다. 자, 이 덩어리 16. 그래서 자신 있게 최소값은 36이다 라고 대답하실 수 있어요. 이거 분명히 공부할 때 항상 챙겨주셔야 돼요. 안 그러면 발목 잡히는 문제가 있습니다. 평소에 공부하실 때 꼭 생각하세요. 그 다음 4번. X가 마이너스 2보다 클 때 이것은 이 식은 x 더하기 뭐는 x는 a에서 최소값 b를 갖는다. A, B를 구해서 곱해봐라 뭐 이런 문제인 것 같아요. 이거는 이제 산술기하 평균이 조금 업그레이드 된 거. 한눈에 딱 보여주지 않는 거. 아까 3번에서는 딱 보였잖아요. 그래도. 근데 여기는 안 보이지만 잡아낼 수 있어요. 0도 아니야. 그리고 막 여기도 이렇게 이상하게 생긴 거. 근데 x가 마이너스 2보다 크니까 양변에다 2를 더하면 x 플러스 2고 그럼 x 플러스 2가 항상 양수라는 거구나. 이럴 때 좀 부담스러우시면 치환을 합시다. X 더하기 2를 t라고 하자. 치환을 하자. 자, 요때 한 줄 더 쓰세요. 그러면 내가 x 플러스 2를 t라고 하자는 거는 난 앞으로 x 대신에 2를 넘기면 이항하면 x 대신에 t 마이너스 2를 쓰겠단 말이에요. 해서 자, 준식이 자, 요 준식이를 다시 표현을 해봅시다. X 대신에 t-2고 x 플러스 2가 t가 되고, 사실 얘 때문에 t라고 둔 거죠. 요렇게 된 거예요. 이거에 지금 최소값을 잡고 싶은데 보이죠? 어디서 잡힐지. 아, 여기 t, 여기 t분의 16. 얘는 나중에 뭐 상수 정리해주면 되잖아요. 자, 이번엔 부등식 바로 갈게요. 마이너스 2는 그대로 두고, 자, 요만은 플러스 2 루트. 지금 산술기하 평균을 쓸 수 있는 이유는 요 조건에 의해서 t 플러스 2인, x 플러스 2인 t는 0보다 크다라는 게 보장이 됐기 때문이에요. 실수. 그래서 2 루트 ab 둘이 곱해. 그러면 16. 그쵸? 마이너스 2 상수는 그대로 들고 가고 요거 계산하면 2, 4, 8. 뭐 이렇게 쓸 수 있단 말이에요. 그럼 편하게 생각하면 최소값 6을 갖는다라는 거지만, 자, 끝까지 자, 단 등호는 언제 성립? 사실 그것도 찾아내도록 문제에서 묻고 있어요. 등호는 언제? T가 t분의 16일 때 성립. 그러니까 추적하러 갑시다. 자, 요 말은 다시 쓰면은 t제곱이 16일 때 성립. 다시 쓰면 t가 4거나 마사일 때 성립. 근데 내가 보는 t는 0보다 크기 때문에 마사인 거는 갖다 버리고. 그럼 t가 4일 때인데 t는 내 맘대로 만든 치환 문자잖아요. 다시 x로 돌아갑시다. T가 뭐였어? X 더하기 2는 4일 때 성립. 그러니까 x가 2일 때 성립. 많이 내려갔네. 2일 때 성립. 그래서 우리는 뭐를 찾아내게 된 거예요? 여기. 아, 그래서 아하, x는 a에서 x가 2일 때 최소값 6을 갖는다. 그래서 둘이 곱한 ab는 2, 6에 12. 이렇게 해결할 수 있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 명제의 증명과 절대부등식에 대해서 간단히 문제를 풀어봤어요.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다음 강의 때 뵐게요.